나는 행복합니다. 제가 금요일에 올린 영상 중에 반자동으로 구입한 게 있어요. 거기에서 오랜만에 또 4등이라는 맛있는 결과가 좀 나왔어요. 제가 4등이 된 그 용지를 보니까 그 안에 1등 번호가 다 있더라고. 조합이 참 거지 같았는데. 아니 이게 뭔 일이래? 원래 오늘 이렇게 눈이 온다는 얘기가 있었나? 이 눈이 살벌하게 오는데? 눈이 오는 날에는 뭔가 기분이 좀 좋긴 한데 이거 뭐 하늘에서 내리는 쓰레기라고 봐야 되지 않나. 수원역 앞에 있습니다. 수원역을 등지고 보면은 이번 주 제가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 얘가 천하명당 복권방이에요. 이거 명당은 경기도 수원시에서 아마 넘버 1 아니면 2 요 정도 될 거예요. 수원시에서는 그래도 제일 유명한 로또 명당입니다. 자, 이번 주 제가 선택을 했는데 아니 눈이 와가지고 이거 좋은 선택인지 모르겠네. 들어가서 기가 막힌 번호 뽑아가지고 올게요. 유튜버를 시작하고 거의 초반 때쯤 왔는데 안에는 미어 터집니다. 굉장히 좁은 공간이에요. 그래도 뭐 명당이니까 안이 넓으면 뭐가 중요하겠어. 좋은 번호만 나오면 되지. 오, 이거 너무 춥다. 근데 오. 아니 눈이 적당히 와야지. 이거 어디 가서 찍어. 눈을 피할 곳이 없네. 이것도 방황하게 생겼네. 아니 이게 뭔 일이래. 눈 온다는 얘기를 못 들었는데 어떻게 또 이런 상황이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까? 나 이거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떠한 상황이 와도 저는 로또를 구매를 해야 됩니다. 왜냐고? 저는 프로니까요. 로또 구매해야지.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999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 주 제가 선택한 로또 명당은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천하명당 복권방입니다. 또 이곳은 수원시에서 나름 알아주는 명당입니다. 아마 넘버 1에서 넘버 2 정도 될 겁니다. 이곳 수원은 제가 예상이 없던 곳인데 원래 제가 로또 휴게실 저기 용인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1, 2등이 나와버렸어. 그래서 다시 가기 조금 찝찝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곳을 방문한 지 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한번 방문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난주 당첨 결과 어떠셨나요? 좀 좋은 결과가 있으셨나요? 지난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희한한 번호들이 나왔어요. <laughs> 그런데도 당첨자는 12명. 그건 희한한 번호가 아닌데 그냥 보통 상식에서 넘어가는 숫자들이 나온 것 같아요. 파란 볼이 4개, 자, 녹색 볼이 2개. 그래도 12명 중에 11명이 자동으로 구입을 했다는 거. 로또를 어떻게 찍어서 못 맞춰. 자동으로 뽑아가지고 운에 맡기는 게 <laughs> 그렇지 않나? 로또 999회 경기도 수원특례시입니다. 수원시에서 수원특례시로 승격이 됐죠. 수원역 앞에 있는 천하명당 복권방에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앙!
발이 그나저나 조금 잦아들고 있네. 아까 침에는 살벌했는데, 지난주에 제가 1번 45번 말씀드려가지고 1번 45번을 찍었는데 1번이 잘못 때문에 45번은 기가 막혔는데 뭐 운이죠. 예, 어떻게 이거 매주 이렇게 맞출 수는 없으니까. 이번 주는 제가 번호를 언급 못 해드리겠네. 지난주 같은 경우는 45번 뭐 우연치 않게 때려 맞췄는데 안 되겠어. 999회라고 해서 혹시 또 9번 생각하시는 분들, 끝끝수 9는 모르겠는데 일단 9번 생각하시는 분들 조금 <laughs> 생각을 좀 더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888회는 자 8번이 없었어요. 777회도 7번이 없었어요. 근데 끝끝수는 좀 있는 게 좀 있었어요. 666회 때 6이라는 숫자가 하나 보이긴 했는데 뭐 그 외에는 뭐 안 보이더라고. 선택은 <laughs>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럴 때 이렇게 역으로 어떻게 9번을 한번 찍어볼까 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는데 또 모르는 거야. 로또 어떻게 알아? 여러분들께서의 목적은 당연히 로또 1등이겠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1등이긴 한데 이렇게 방송을 또 운영하다 보면은 잘 나오는 것들, 뭐 노원스파, 잠실매점, 용인에 있는 로또 휴게실 뭐 이 정도만 이렇게 돌아다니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당연히 당첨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돌아다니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이렇게 유튜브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그런 곳들만 돌아다니다 보면은 좀 지루하고 뭔가 좀 소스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좀 전국을 좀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흥미랑 좀 재미를 좀 위해서 하고는 있는데 재미가 있나? <laughs> 재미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발로 한번 뛰어볼게요. 뭐 올해 안에는 뭐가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번 주도 한방컷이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좀 더 공부를 더 열심히 해가지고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싶네요. 근데 공부를 어떻게 하냐고. 이번 주도 머리를 한번 싸매서 기가 막힌 번호를 좀 뽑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수원역 앞에 있는 천하명당 복권방에서는 과연 어떤 번호가 나왔을까요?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 하나, 둘, 셋, 카트. 번호 앉아서 봐야 되는데 어디 앉지? 앉을 데가 없는데 한 바퀴 또 돌아야 되나?
없어, 없어, 없어. 앉아있을 곳이 없어. 사람이 그나마 없는 육교를 한번 올라와 봤어요. 수원 고가도로 그 육교인데. 자, 오늘도 어김없이 7장이 구입을 했습니다. 아유, 손이 열어가지고 이거 여기 바람 불어가지고 이거 놓치면은 날아가겠는데? <laughs> 이거 그러면 안 되는데. 자, 3연번만 아니면 되길 바라면서. 아, 추워. 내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번호가 조금 느낌이 좀 쎄한데 본점 갈 수 있나? 자, 세 번째 장 정말 어이없는 번호. 자, 3, 5, 7, 9 이렇게 4개가 있어요. 다섯 번째 장에 3연번이 하나 있네요. 자, 10번, 11번, 12번 여러분들 요거 참고하세요. 아, 그 바로 밑에 또 있네. 21, 22, 23번까지 또 있습니다. 아, 또 있네. 여섯 번째 장에 38, 39, 40번 이렇게 있습니다. 햇볕이 들기 시작했다. 아까 치면 그렇게 눈 퍼붓더니. 자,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뭐 항상 이렇게 한 2개, 3개 정도 나오더라고. 번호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꼭 좋은 번호 뽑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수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자, 수요일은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에서 구입을 하는 날입니다. 아, 수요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